하나님 말씀 누가복음 3장 8절 말씀 보겠습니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고 아브라함 우리 조상이라 말하지 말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나님이 능히 이 돌들로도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게 하시리라. 아멘. 오늘은 회개와 합당한 열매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상고하겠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을 때 제일 처음 하신 말씀, 공생애를 시작하면서 하신 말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는 말씀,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그러니까 예수님은 뭘 주시려고 오신 거예요? 천국을 주시려고. 어디서 천국으로 인도하시려고? 지옥 같은 삶에서 하나님 나라의 의와 평강과 희락이 넘치는 삶으로 인도하시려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거예요. 자, 그런데 조건이 있습니다. 조건이 뭡니까? 회개하는 거. 회개를 해야, 그리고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어야 천국의 기쁨, 의와 평강과 희락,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의롭다 인정받고 사람들과 관계 속에서 평강을 누리고, 그리고 마음속에 이 모든 걸 수 있는 기쁨이 넘치는 그런 삶을 살아갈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을 때 이렇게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라고 외치셨지만 그보다 먼저 외쳤던 사람이 있습니다. 혹시 누군지 아십니까? 세례 요한. 세례 요한이 똑같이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오늘 요한복음 누가복음 3장 8절 말씀은 누가 한 말이냐면 바로 세례 요한이 한 말입니다. 그 전에 무슨 말 했는 줄 알아요? 독사의 자식들아 그랬어요. 독사의 자식들아, 너희들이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성경을 많이 한다고, 그런데 내가 보기에는 독사의 자식들이야. 그러니까 지금 지옥 같은 삶을 살잖아. 어? 로마에 압제당하고 수탈당하고 억울한 일 당하면서도 길을 찾지 못하고 그냥 원망 불평만 하면서 살아가고 있잖아. 너희들이 정말 조금 있으면 예수님이 오셔서 하나님 나라 주실 텐데 뭘 해야 되느냐? 회개해야 돼. 회개. 그리고 회개에 합당한 열매들이 너희 삶에 있어야 돼 라고 이야기를 한 거예요.
그런데 당시 아시다시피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이스라엘은 누구의 통치를 받고 있었어요? 크게는 로마의 통치를 받고 있었고, 그리고 좀 좁게는 로마가 분봉왕으로 세운 헤롯의 지배를 받고 있었으며 많은 권력자들이 그들을 수탈하면서 다스리고 있었어요. 심지어 하나님의 이름으로 그를 괴롭히는 그런 성직자들 가운데 모든 사람들이 고통을 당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사람들이 누굴 찾았어요? 메시아를 찾았어요. 진정한 왕을 달라고 하나님께 부르짖어 기도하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자, 그런데 좀 어려운 질문이지만 메시아를 보내주세요라고 부르짖어 기도한 것은 잘한 일일까요? 못한 일일까요? 메시아를 기다리라고 했으니까 잘못된 일은 아닌데, 그런데 메시아를 기다리던 유대인 성경학자들마저도 하나님 보실 때는 합당한 사람이 아니었다. 아시다시피 지금도 이스라엘 사람들은 메시아를 기다려요. 알고 계십니까? 지금도 메시아를 기다리는데 과연 그들이 주님 보시기에, 하나님 보시기에 의로운 사람들일까? 라고 볼 때는 그렇다고 말하기가 어려운 면이 참 많이 있습니다. 왜 문제가 되나요? 예수님이 하신 말과 세례 요한의 한 말에서 그 답을 찾을 수가 있어요. 자, 하나님 나라를 기다리면서 메시아를 보내주셔서 합니다. 왜 메시아를 보내달라는 거예요? 너무 힘드니까. 이 삶이 너무 어려우니까. 그런데 이 삶이 어려운 이유가 뭡니까? 로마 때문입니까? 헤롯 때문입니까? 아니면 수탈을 일삼는 엉터리 관리들 때문입니까? 누구 때문이에요? 세례 요한은 왕들한테 회개하라 그랬어요. 황제한테 회개하라 그랬어요. 수탈하는 자들한테 회개하라 그랬어요. 모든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아멘. 예수님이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하셨을 때도 저와 여러분에게 하신 말씀이지 우리를 힘들게 하는 어떤 대상들에게 회개하라고 하신 게 아닌 거예요. 그러면 지금 고통스럽고 어려운 그런 삶의 원인을 제공하는 것은 누굽니까? 나라는 거예요. 사람이 힘들면은 다 원망을 해요. 누구 때문에 내가 이렇게 힘들다. 누구 때문에 힘들다. 그런데 예수님은 누구 때문이라고? 네가 회개해야 돼. 네가 회개해야 돼. 응?
속히 구원하소서 이러는데 하나님이 건져주시면은 그 다음에 구원받으면 그때 하나님 빠이빠이. 하나님 병 고쳐주세요. 그래서 병 고쳐주면 하나님 은혜 주셔서 감사합니다. 빠이빠이. 하나님 돈 좀 주세요. 먹을 거 주세요. 주시면 그거 먹고 빠이빠이. 예수님께서 오병이어 기적 베풀어 주셨잖아요. 예? 그런데 그 사람들이 다 뭐 했어요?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으라 그런 거예요. 왜 그런 줄 아십니까? 여러분, 우리가 왜 고통이 있어요? 하나님 빨리 도와주세요 한다면 지금 이 고통이 누구 때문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진작에 도와주셨으면 내가 덜 힘들지 않지 않았겠습니까? 하나님이 나를 이렇게 고통 속에 던지시지 않았다면 내가 이렇게 힘들지 않지 않았겠습니까? 사람들은 무의식 중에 자기도 모르게 그 피가 죄로 더럽혀져서 아담과 하와가 무슨 생각이 있어요? 하나님 때문에 내가 하나님보다 더 높아지지 못한다고, 하나님 때문에 자유가 제한된다고 생각했잖아요. 이게 불만이 그냥 솟아나오면 제일 먼저 생각하는 게 누구 때문이냐면 하나님 때문인 거예요. 하나님 때문. 그래서 하나님 도와주세요 해서 그나마 뭐 하나님을 원망하는 것보다는 그래도 낫죠. 근데 도와주세요 해서 도와주셨어요. 그러면 그게 은혜예요? 아니면은 본전치기예요? 하나님이 나를 괴롭게 하셨고 이제 날 건져주셨고 계산이 맞으니까 이제 또 이상 하나님께 나갈 필요가 없는 사람들이 세상엔 너무 많다는 거예요. 처음에 하나님 은혜 주시면 감사하지만 또 뭐도 떠오른다고요? 회개하는 마음 떠오른다. 회개하는 마음. 정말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사람은 자격이 없는데 내가 내 죄로 말미암아서 이렇게 고통당하는데 하나님이 나를 내 죄를 용서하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것을 깨닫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 감사해. 그런데 여전히 나에게는 죄성이 남아있고 하나님을 슬프시게 하는 모습들이 있단 말이에요. 하나님만 슬프게 해요? 옆에 있는 사람도 슬프게 하고. 그냥 좋게 말해도 될 텐데, 아이고 오늘 참 오늘도 애써서 얼굴에 그냥 뿌듯함이 가득했네요, 뭐 이렇게 말해도 되는데, 아이고 오늘 뭐 일하다가 뭐 안 좋은 일이 있었나, 뭐 밥을 잘못 먹었나, 얼굴이 왜 이래? 어? 오늘 하루 수고했다는 말도 이렇게 똑같은 의도로 얘기했을지 모르지만은 그렇게 상처를 주는 이 어리석음이 우리에게 있어서 자꾸 망가뜨린단 말이에요.
망가뜨리는 것은 우리의 죄 때문인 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부모 때문에, 우리 대통령 때문에, 우리 옆에 있는 동료 때문에 내가 불행하고 힘들다, 이런 생각은 빨리 버려야 돼. 세례 요한이 외치고 그리고 예수님 외쳤습니다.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회개하지 않으면 누구다? 독사의 자식이다. 독사의 자식이다. 이스라엘은요, 메시아를 기다린다. 우리는 특별한 민족이니까 메시아를 기다려. 우리는 어떤 민족이다? 아브라함의 후손이다. 근데 예수님이 뭐라 하셔요? 누가복음 3장 8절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그러므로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고 속으로 아브라함이 우리 조상이라 말하지 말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나님이 능히 이 돌들로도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게 하시리라. 아멘. 내 이 고통과 어려움의 원인들이 내 죄 때문인지를 인정하지 않고 나는 아브라함의 후손이다라고 교만하게 한다면 하나님은 그들을 버리시고 돌들 가지고 아브라함의 자손, 내 백성 만들 수 있다라는 말씀입니다. 회개하지 않으면 아브라함의 자손이라도 소용이 없다. 예수 믿고 구원 받으셨습니까? 예수님 믿으시죠? 그런데 내가 진정한 회개가 없으면 명목상 그리스도인일 뿐인 거예요. 내가 내 죄로 인해서 망가진 세상을 보지 못하고 그것을 가지고 하나님께 회개하지 않으면 그냥 명목상 그리스도인이에요. 정말 신앙이 깊어지면은 겸손해질 수밖에 없다 그러잖아요. 내가 죄인이라는 것을 더 깊이 깨닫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그리스도인은요, 책임감이 있어요. 저 사람이 힘들고 우리가 어려우면 누구 책임이다? 상대방의 책임 묻지 않고 나에게 묻고. 그래서 뭐 합니까? 기도하는 거예요. 기도자가 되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은, 참 그리스도인들은 남을 비난하거나 남에게 손가락질하고 원망하지 않고 그분들에게 어렵고 부족한 면이 보이면 기도하는 거예요. 기도. 그러면 하나님이 정말로 화평의 복을, 의와 평강의 복을 허락해 주시는 거예요. 자, 요한일서 1장 8절 9절 오늘 새벽 묵상 말씀인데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만일 우리가 죄가 없다고 말하면 스스로 속이고 또 진리가 우리 속에 있지 아니할 것이요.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 아멘. 우리의 죄를 자백하기만 하면, 회개하기만 하면 모든 불의에서 우리를 깨끗게 하신다. 잘못된 것들을 다 고쳐주신다. 아멘. 그것이 우리가 가진 특권입니다. 특권.
요번 주에 신의 악단이라는 영화를 봤는데 아주 감동을 받았어요. 같이 보고 싶었는데 지원자가 많지를 않으셔가지고 각자 보시든지 아니면 나중에 넷플릭스 나오면 한번 같이 보든지 해야 될 것 같은데, 그 영화를 보면서 찬양 하나하나가 참 좋더라고요. 그 중에 하나가 고통의 멍에 벗으려고, 그 주인공이 어렸을 때 자기도 모르게 어렸을 때 지은 죄로 말미암아서 고통당하던 그것들을 떠올리면서 하나님께 용서를 빌면서 나아가는 그런 찬양입니다. 그걸 보면서 정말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사람은 구원을 감사하고 또 용서를 감사하고 하나님께 용서를 구하고 살아가는구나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 회개하면 모든 불의에서 우리가 깨끗함을 얻습니다. 회개하면 모든 잘못된 것들이 고쳐집니다. 여러분 삶의 가정과 인간관계, 직장, 여러분 성격 어디에 문제가 있습니까? 하나님과 관계 속에서 해결낼 수 있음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내 죄와 허물을 용서해 주세요. 기도하면 하나님이 그것을 다 고치시고 여러분의 가장 약한 면이 가장 강한 점으로 바뀌어지도록 역사하실 줄 믿습니다. 아멘.
주여, 주여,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 할렐루야, 하나님, 주여.